나는 너희를 나의 아버지께 데려가기 위해 온다. 나는 하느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고 계약을 완성하려고 온다. 2013년 9월 17일. 내게 몹시 사랑받는 딸아, 내게 맡겨진 이 일이 어렵다고 생각하여 세상에 좋지 않은 소식을 전하는 것을 주저할 때 너는 너만이 이 일을 담당할 메시지 전달자라는 것을 이해해야 한다. 너는 지극히 높으신 거룩하신 하느님의 도구로서 그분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이 너의 의무이다. 너의 순명이 꼭 필요한 것이며 너는 주님의 예언자로서 너에게 닥칠 반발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예언된 모든 사건들은 시초부터 안배된 것이며 하느님께서 당신 자녀들을 불러 모아 결국 당신의 거룩하신 뜻과 일치를 이루며 살도록 하시고자 맺으신 약속을 완성시키고자 하는 하느님의 계획을 이루고 있다. 나의 아버지의 천상군대와 악마와의 최종 전투는 죄의 스스로를 노출시킨 많은 이들이 결국 죄에 물들어서 하느님께 충실히 남아있는 자신의 형제들을 거슬러 맞서게 됨을 의미한다. 이러한 전투가 진행될 때 하느님의 원수들에 의해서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에 대해 수많은 극도의 잔악한 행위들이 벌어질 것이다. 하지만 내가 전에 네게 말한 것처럼 그자들은 자신들이 할 수 있는 행위의 한계는 넘을 수 없을 것이다. 그자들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결코 인류 전체를 멸망시킬 능력을 지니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다. 나의 아버지께서는 모든 나라들을 통제하려고 하는 이들의 사악한 행위들에 개입하시어 감히 당신의 자녀들에게 해를 입히려는 자들을 치시어 죽게 만드시리라는 것을 너희 모두는 위안을 얻기 바란다. 많은 가련한 영혼들이 그러한 박해 동안에 고통을 받게 되겠지만 나의 아버지께서는 영원토록 자비로우신 분이시다. 그분의 권능은 결코 손상을 받을 수 없다. 그분의 손은 전능하시다. 그러므로 그분은 언제든지 당신의 원수들을 몰아낼 수 있으시다. 그러나 나의 재림 전에 일어나야만 하는 일들은 예언된 대로 이루어져 현실이 될 것이다. 그러한 일들은 너희 모든 이가 다 알아볼 수 없는 식으로 전개될 것이지만 이것만은 알아두어라. 기도가 너희의 무기이다. 기도가 너희가 악마를 물리칠 때 필요로 한 갑옷을 제공해 줄 것이다. 기도는 전쟁과 고통 그리고 하느님의 원수들이 인류에게 가할 온갖 박해의 영향력을 감소시켜 줄 것이다. 기도는 너희와 너희가 기도해주는 모든 이들을 구해줄 것이다.
너희가 바치는 기도들은 악을 물리치게 해줄 것이며, 그 위대한 날이 오면 너희는 너희가 나의 부르심에 응답하였기 때문에 구원받게 된 수많은 이들로 이루어진 새로운 세대의 사람들을 목격하고 기쁨의 눈물을 흘리게 되리라. 내가 전해주는 메시지들은 한편으로는 슬픔과 두려움, 좌절을 가져다주는 내용들이 섞여 있기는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많은 회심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기쁨을 가져오는 것이다. 나의 아버지의 계획은 너희들 대다수에게는 알려져 있지 않다. 너희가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은 이것이다. 성부의 계획은 당신의 모든 원수들을 무찌르시는 것이다. 이러한 시련들이 불가피하게 일어나도록 허용하심으로써 그분께서는 죄의 노예 상태로 묶여있는 인류를 결국 해방시키실 것이다. 인내하고 평정심을 잃지 말아라. 머지않아 기쁨과 사랑 그리고 평화가 영원토록 너희에게 주어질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우리가 하느님의 왕국에서 하나의 성스러운 가족을 이루고 하나가 되기 때문에 너희에게 가는 것이다. 나는 너희를 나의 아버지께 데려가기 위해서 온다. 나는 하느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고 계약을 완성하려고 온다. 나는 너희를 진리로 인도하려고 온다. 너희의 사랑하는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